지금 보시는 영상은 엑자란 무법지대 이제 진입했을 때 나오는 영상이고요. 이 지역의 시나리오는 과거에 아트라나스 직할령이 엑자란이라고 불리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 시대에는 이제 법도 없고 질서도 없는 무질서한 시대였는데 그 과거로 넘어가서 이 지역에서 이제 벌어지는 일들을 유저가 경험하게 되는 그런 시나리오를 짜여 있습니다. 좀 음산하고 좀 피브이피의 어떤 그런 기운들을 좀 돋궈줄 수 있는 형태로 배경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이 지역 역시 이제 fellow 길들이기가 가능하고요. 이 지역에 존재하는 fellow들은 피브이피에 좀 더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어와 전투를 할 때 좀 더 유리하고요. 이 지역은 기본적으로 일 인 혹은 이 인의 파티 정예 사냥터로서 레벨업이 좀 더디거나 할 때 이 지역에서 사냥을 하게 되면 높은 경험치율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피케이 지역이니까 피브이피가 많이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유로운 피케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렇게 활성화된 어떤 피케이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장면은 어, 이십 인 레이드를 벌이고 있는 장면이고요. 저런 몬스터를 잡게 되면 피브이피 전용 아이템이나 어, 전설인전에 입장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들, 이런 것들을 어, 얻을 수가 있습니다.